어제부터 시작된 청계 병아리 부화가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제 어, 어제 아침부터 어, 한 마리씩 파각을 시작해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, 일곱 마리의 청계 병아리가 다양하게 부화가 되었습니다. 하얀색도 있고요, 회색도 있고 까만색도 있고. 근데 유독 이 노란 병아리는 지금 다리가 태어나면서부터 펴지를 못해가지고 저렇게 똑바로 서지를 못합니다. 누워 있어가지고 제가 병아리 교정을 다리를 또 발가락에다가 마분지를 붙여서 교정을 시켜야 될 것 같고요. 현재 부화기에는 음, 이렇게 네 개의 알이 아직도 남아 있는데요. 곧 이제 부화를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그런데 이제 습도가 낮아서 그런지 알껍질이, 알껍데기가 말라 있어 가지고 제가 숨 쉴 구멍을 파각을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미리 빨리 나올 수 있도록요. 그리고 하필 오늘 아파트가 아홉 시 반부터 전기점검 때문에 정전이라고 합니다. 한 시까지 거의 세네 시간이 정전이라서 빨리 얘들이 나와서 뭔가 털도 말리고 이렇게 보온을 해야 살 것 같은데, 그래서 그 전에 나오지 않으면 상당히 곤란합니다. 그래서 차선택으로 저렇게 인공 파각을 살짝만 까주었습니다. 저렇게 까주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도 자기가 스스로 못 나오게 되면 전체 껍질을 까주게 됩니다. 사실 인공 파각을 다 해주게 되면 병아리가 약체로 나오고 아주 약한 병아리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숨 쉴 구멍만 남겨놓고 어, 일부만 파각을 보통 해주게 됩니다. 어쨌든 정전이 되기 전까지 빨리 나왔으면 싶은 생각이고요. 이쪽은 아직도 파각이 전혀 기미가 보이지 않는 알들입니다. 뭐 크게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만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 정전 때문에 보온이 되지 않으면 이 알들도 과연 부화가 될 수 있을까 걱정입니다.
오늘은 이월 십일일, 그래서 청계, 청계 아주 뭐 싸게 싼 값으로 식용란으로 그렇게 받은 유정란을 받아가지고 부화를 시켰습니다. 사십 개, 사십 개 부화시켜가지고 현재 하나 일곱 마리랑 여기에 네 마리가 만약에 다 나오게 된다면 총 열한 마리의 청계 병아리를 부화를 시켜 되겠습니다.